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가 그렇게 욕을 먹더니 어느새 팔만 원 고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팔만 원까지 딱 육백 원 남았습니다. 저는 보통주 평단가가 딱 팔만 원이라 일 퍼센트만 올라도, 어, 드디어 플러스 전환이 됩니다. 사실 어제 미국 증시에서 마이크론이 십 퍼센트 넘게 올라서 내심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아, 정말 너무나도 아쉽게 일 점 육 퍼센트 상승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인간적으로 삼, 사 퍼센트 정도는 올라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좀 기대 이하입니다. 오늘은. 수십 년을 내다보는 장기 투자자에게 단기적 기술적 분석은 큰 의미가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 워낙 중요한 지점에 와 있어서 제가 매물대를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저항이 가장 강한 구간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매물대는 기간에 따라서 편차가 너무 커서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는 없지만 본격적으로 급등했던 작년 하반기부터 현재까지 약 일 년이 조금 넘는 기간을 보면 칠만 원 후반에서 팔만 원 초반대 매물이 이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본전 심리라는 게 있어서 주가가 오랫동안 조정을 받으면 당장 털고 나가고 싶어도 억울해서 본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손해보고 털고 나가기엔 너무 약이 오르는 거죠. 본전만 와봐라, 내가 더러워서 팔고 나간다. 아, 진짜 그동안 고생한 거 생각하면 열받아 죽겠네. 뭐 이런 심리인 거죠. 그래서 현재 주가보다 집중적으로 매집한 구간이 위에 있으면 일종의 저항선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뚫고 나가기가 생각보다 힘듭니다. 왜냐면 본전 오자마자 너도 나도 매도를 때려버리니까요. 가장 좋은 건 대형 호재가 팍 터져서 크게 갭상승을 해버리는 건데 아직 그 정도 갭상승은 나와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이 진짜 절호의 기회였는데 상승폭이 생각보다 작아서, 어, 좀 임팩트가 부족했죠. 지금 매물대를 보면, 어, 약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 크게 저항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건 기업의 가치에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본전이 오면 매도하고 싶은 투자자의 심리가 반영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주가라는 게 물론 호재나 실적도 중요하지만, 어, 은근히 어떤 사람의 심리의 영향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분석하는 건, 어, 일종의 사람 심리를 투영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팍 치고 나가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마음이 좀 편하실 겁니다. 제가 증권사 어플로 오늘자 통계를 보니까 개인들이 사백사십오만 주나 매도 폭탄을 쏟아냈습니다. 확실히 매물대가 많은 구간에 오니까 매도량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참고로 어제도 개인들이 사백육십만 주나 순매도했습니다. 최근에 개인들이 이렇게까지 대량으로 매도 폭탄을 쏟아냈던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어, 개인들의 물량을 이틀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거의 다 받아먹었는데 오늘만 외국인들이 사백오십일만 주 순매수를 들어왔습니다. 이로써 팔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확실히 요즘 들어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환장하고 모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오를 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외국인들이 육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한 것으로 보이지만, 어, 조금 더 넓게 펼쳐서 보면 오늘을 포함해서 팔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들어왔습니다. 제가 세보니까 한 달 동안 단 오 일을 제외하고 전부 다 외국인들이 순매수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실적 좋은 거, 뭐 전망 밝은 거 다 아실 테고, D램 업황이 내년 초나 중순쯤에 바닥을 찍고 크게 반등할 것이다. 아마 이 내용도 기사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게다가 십 개월 동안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조정을 받았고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순매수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정말 높은 확률로, 어, 삼성전자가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주식에서 백 퍼센트는 당연히 없습니다. 그 누구도 뭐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확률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삼성전자 주가가, 어, 앞으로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하나 걸리는 게 있다면 하필 지금 주가가 저항이 가장 강한 구간에 걸쳐 있다는 건데, 이걸 또 역으로 생각하면 이 구간만 뛰어넘으면 또 순식간에 급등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팔만 육천 원 이상 매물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으로 봐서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일단 팔만 오천 원 벽만 뚫어내면, 어, 작년 하반기에 무섭게 급등했던 것처럼 또 한번 급등장이 나올 가능성이, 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가볍게 참고하시라고 제가 간단하게 한번 다뤄봤고요. 어, 어차피 우리 구독자님들은 거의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니까 일희일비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뭐 천천히 오르면 어떻고 빨리 오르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당장 팔 것도 아니고 한참 후에 팔 거니까, 어, 그냥 느긋하게 장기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볍게 참고 정도만 하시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